이게 뭔 방구 소리야, 이건?
아, 이거 커피 먹는다고.
아, 누가 뿜 소리 냈어.
아니야, 빨대를 잘못 빨아서 그래.
누가?
내가.
아, 니가? 알았어.
여긴 4디바가 괜찮아. <laughs>
<laughs> 아, 우리 저번에 투스게임 한 거.
1분 30초 만에 끝냈어. <laughs>
야, 이민수.
어, 또 할까? 야, 오늘도 사디바 투루시오 한번 해볼래?
한 번 더 해.
저 루시우요.
4디.
야,
4디바. 왜?
나도 디바.
거기 그릇 꽉 찼냐?
어, 풀이야.
나 따로 논다.
우선 놀고 있어.
공격 시작까지
아니, 숨어 있어야 돼.
아, 숨어 있어야 돼. 이게 나가면은 애들한테 걸리니까,
응. 안으로.
전력을 숨겨야 돼.
어, 안으로 들어와 있어. 김찍찍 안으로 들어와 있어. 그치?
그래, 옳지.
그러니까 한 명만 망 보고 와.
내가,
루시우가 망 보는 게 좋아.
아?
루시우가. 응. 이게 루시우가 이게 키가 낮아가지고 다 보이더라고, 위에까지. <clears throat>
안 보이는데, 제대로.
어.
그냥 defense 키고 그냥 뛰어가면 돼요.
그거,
호호호호.
살리자. 내가 먼저 씀.
그, 일데스크.
그만 더 씀.
제가, 우리 맥크리 스턴 썼고요. 집에 가고. 점령 들어가고. 어이구, 디바 것도 몰빵 맞으면 아픈데.
위에 한조 있고요.
오른쪽 길, 오른쪽 길.
네, 보여.
이거 끝나고 바로
오른쪽 길 go go.
오른쪽에.
살려요.
오른쪽 길 go go. 준비하시고. 뭐야, 우리 둘밖에 없어. 그냥 진입. 그냥 진입. 좀만 더 때리면 돼.
아, 좋아요.
좋다. Defensive. 다 맞고. 안 돼! 92%인데! 아, 아깝다. 뭐야, 한조가 잘 쏴.
몰라, 궁 왔길래 써봄, 일단.
빠른 복귀.
아, 죽었잖아.
아, 좋아요.
아, 벌써 끝나버렸어? 어휴, 이런.
성리.
쟤네 멘탈
성리.
2 18 해바르군.
터진다.
약 올려줘야지.
아, 온라인 파이터가 진짜 좀 사람이 그러지 마라.
음.
얼마나 당혹스러울 거야. 4디바가 다시 부숴 들어오는데. <laughs>
심지어 저긴 한조가 되지?
한조 위도가 다 있었지. 막은 피해. <laughs>
어우,
근데 진짜 무쓸모다 루시우가 4금이야. <laughs>
쟤네들 대꾸도 안 해. <laughs>
다 나갔어.
다 나감. 이미 다 나가.
흘렸어, 멘탈.
멘탈 터짐.